안녕하세요. 저는 청년 1부 강현묵입니다. 우선 저의 부족한 간증이지만 함께 나눌 수 있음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 노트를 하면서 저의 삶 속에서 감사했던 일이 무엇이 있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변에 좋은 사람들을 주신 것, 교회에 나오는 것, 건강하게 잘 살아있는 것 등등 저의 삶엔 참 많은 감사한 점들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크게 감사했던 일 두 가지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감사노트에서 원치 않는 상황에 내몰린 조종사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서 원치 않는 상황에서 감사하게 하신 일이 떠올랐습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잡혀있는 일정들을 포기해야 했고 준비하던 모든 것들을 급하게 다른 사람에게 넘겨야 했습니다. 당장 내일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저 불안 속에서 상황을 받아들이기만 해야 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저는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 저의 힘으로 해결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제가 기도로 나아가게 하셨고 주변 사람들을 통하여 위로를 주시고 걱정과 불안을 덜어주셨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게 해주시고 상황에 맞는 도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로 최근에 저의 친구가 교회에 나온 것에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시리즈 중 평안의 복음의 신발에 대한 설교를 들을 때 계속 생각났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내 삶을 책임져 주시고 세상과 다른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 친구에게 필요해 보였고 저에게 위로를 주셨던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친구에게 교회에 오라고 권유했고 상황이 맞지 않아 못 나오던 친구가 어느 날 교회에 온다고 하였고 저번 주에 같이 예배 드렸습니다. 친구를 교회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했습니다. 친구가 계속 교회에 나와 하나님을 알아가고 같이 신앙생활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신 은혜를 나눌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